안녕하세요, 염색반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탈색할 때 손상을 줄여준다는 올라플렉스와 슈바츠코프 본드부스터를 넣으면 왜 탈색이 덜 빠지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탈색이란 모발의 색소를 빼내는 과정이에요. 탈색제가 모발의 큐티클을 열어서 내부의 멜라닌 색소를 분해합니다. 그런데 이 과정에서 모발의 구조가 약해집니다. 그래서 탈색을 많이 할수록 모발이 건조해지며 손상도가 높아집니다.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올라플렉스와 본드부스터인데요. 이 제품들은 탈색이 진행되는 동안 모발의 결합 구조 강화의 역할을 해요. 올라플렉스는 머리카락에 disulfide 결합을 복구해주는 물질이에요. 다시 말해 탈색제나 펌 약품 같은 화학적 처리로 끊어진 결합을 다시 만들어줘서 모발을 다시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본드부스터는 탈색 과정 중에 모발 결합을 강화해주는 추가적인 보강제예요. 본드부스터는 탈색이 진행되는 동안 모발 내부 결합을 더 잘 유지하게 해줘서 손상을 줄여줍니다. 탈색할 때 올라플렉스나 본드부스터를 첨가하면 모발의 손상된 구조를 복구하고 결합이 끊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탈색 중에 멜라닌 색소가 덜 파괴돼요. 탈색은 파괴자고 본드 플렉스류는 보호제인데 말 그대로 병주고 약주고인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이죠. 보호제를 안 넣는다면 비교적 탈색이 잘 빠지지만 반복적인 탈색을 할 경우엔 훨씬 더 건조해지는 모발을 볼 수 있고, 보호제를 넣는다면 탈색 시간이나 횟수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. 그래서 보호제 안 넣고 탈색 2번에 18레벨 만드는 것과 보호제 넣고 탈색 3번에 18레벨 만드는 것, 이 두 가지 사례를 볼 때 정답이 없는 분야예요. 탈색 전 모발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넣는 게 좋을 것이고, 건강하다면 안 넣고 횟수 줄이는 게 더 도움될 수 있겠죠. 원래 탈색은 정답이 없는 분야랍니다. 여러분, 이제 탈색할 때 올라플렉스와 본드부스터를 넣었을 때 왜 탈색이 덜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이해가 되셨을까요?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10만 구독자를 위해 구독 도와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